에, 마지막 질문입니다. 갑자기 조금 경건해지는데, 음.
뭐지?
<laughs> 어, 버스 사건이 일어났을 때 참 많은 분들이 놀라고 화제가 됐었죠. 이제 얘기하신 거 보면 그 버스 기사님하고의 이제 그런 또 형 동생 <laughs> 관계로 지내신다 뭐 그런 얘기도 이제 듣고 했었는데, 그 버스 사건이 또 감독님의 이제 인생에서 하나의 또 또 좀 뭐 좀 전환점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뭐 그 부분 대해서 이후에 달라진 상황이랄까, 그걸 간단하게 좀 얘기해 주시면 어떨지.
버스 사건은 제 인생의 전환점이었어요. 네. 그리고 너무나도 교만스러웠고 박정태라는 이름 하나를 달고. 그래서 저는 버스 사건 이후로 어, 충격 아닌 충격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박정태를 이런 사건이니까. 그래서 저는 어, 모든 거를 놓으려고 또 했었고. 근데 그것조차도 할 수 없었던 게 팬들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또 다른 사건을, 사고를 치고 가면 정말 팬들한테 정말 대못을 박는 행동이라 생각하고 삼 일 만에 웃으면서 다시 나왔습니다. 음. 다시 나왔는데 그 사건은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많았고 또 그 버스에 탄 팬 한 분이 음.
네.
박정태가 버스에 탄 승객을 위해서 많이 움직여줬다. 음. 그런 여러 가지 말들을 많이 기사화시켜줬고 음. 그리고 일 점 오 내가 그 옆에 차를 피해주기 위해서 옆으로 빼다가 음. 뭐 일 점 오 미터 옆으로 빼다가 면허 취소가 됐어요. 저는 술을 잘 마시지 않습니다.
아, 네, 네, 네.
술도 좋아하지 않고. 그리고 타라에서 타고 버스를 가고 막 이런 상황에서 참 황당했습니다. 그 사건이, 사건이 황당했었고, 그 사건이 일어나고 난 이후에 어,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된 것도 정말 다행이라 생각하고, 밀양 시골에서 어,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을 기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뭐 아까 감독을 운운했지만 저는 감독의 자질이 없습니다. 없고, 예, 저는 그냥 밀양에서 조용하게 어, 부족하지만 우리 아이들을 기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하고 평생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겠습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무거워졌습니다.
예, 예.
예.
제 솔직한 이야기입니다. 솔직한 마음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박정태라는 이제 이름을 갖고 계신 이제 감독님이었기에 좀 충격파가 이제 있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들은 바로는 이제 또 그 기사님과도 형 동료하는 사이가 되셨고, 예.
예, 예. 착하더라고.
아, <laughs>
예, 착해. 케이크도 사달라고. 예.
그 어, 기, 기사님이 동생인 거예요?
예, 뭐, 나이 차이가 많더라고요.
아,
서른, 서른네 살인가 그럴 거예요. 예.
아, 그렇게 되는구나.
예, 내 팬이었고.
예. 아, 예.
야구공 달라 해서 제가 야구공을 선수 때 줬었고. 그런 팬이라더라고요.
음, 네.
그 친구의 잘못도 아니고, 제가 그만큼 부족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다 제 불찰입니다. 다 제 불찰이고.
감독님 오늘 예, 긴 시간 예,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제가 더 감사하죠. 예.
저희 채널 구독자도 많이 늘리고, 예, 예, 조회,
네. 구독자 좀 많이 좀 눌러주십시오.
조회수도 많이 올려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